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살지 말라. 하나님은 천국을 예비하시고 지금도 모든 사람들을 지금도 초청하고 부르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을 부르고 계시지만은 사람들의 관심은 천국에도 없고 사람들의 관심은 믿음에도 없고 사람의 관심은 오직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비유로 지금 천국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혼인잔치 같다 그랬어요. 천국은 혼인예식을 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 천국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즐거운 잔치입니다. 즐거운 잔치. 그러니까 우리가 즐거운 잔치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교회 나올 때나 또 예수를 믿을 때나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늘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우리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억지로 우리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나 같은 사람을 불렀구나. 나 같은 사람을 이 천국 잔치에 하나님이 불러주셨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을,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이 즐거운 잔치와, 잔치라는 것은 그렇잖아요. 잔치라는 것은 즐겁고 기쁜 잔치, 무슨 잔치가 됐든지 간에 다 기쁘고 즐거운 잔치, 특히 이 혼인잔치는 가장 기쁘고 즐거운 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혼인잔치에 즐겁고 기쁜 잔치. 그래서 로마서 11장에도 보면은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이 뭐냐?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기쁨이 넘치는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가 넘치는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는 풍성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다. 모든 것이 준비되었다. 완벽하다, 완벽. 그래서 완벽하게 다 준비가 되었다. 그러니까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예수만 믿으면, 하나님 앞에 나오면 안 될 게 없다는 거죠. 예수만 믿으면 안 될 게 없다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다 이루었다. 인간은 여러 가지 문제도 많고 여러 가지 고민도 많고 여러 가지 할 일도 많고 인간은 여러 가지 많아. 그런데 오늘 이 준비된 잔치에는 모든 것이 다 준비가 됐다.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준비가 됐다. 그래서 이 천국에는요, 없는 것들이 많아요. 있는 것도 많죠. 없는 것도. 거기는 죄도 없고 죽음도 없고, 거기는 슬픔도 이별도 질병도 고통도, 거기는 미움도 시기 질투도 없어요. 거기는 오직 사랑과 평화와 기쁨과 소망과 감사만 넘쳐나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다 준비된 완벽한 잔치, 그래서 이 천국 잔치에 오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다는 거예요. 모든 문제가. 사람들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 준비된 잔치에 우리가 오기만 하면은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예수만 믿으면 인간의 문제는 그 어떤 것도 다 해결되게 돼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주님이 우리를 초청할 때 우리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달려가야지, 이리 빼고 저리 빼고 뭐 이유를 대고 뭐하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성의를 다한 자, 성의. 종들을 갖다가 계속 보냅니다. 종들을 보내고 또 보내고, 가서 전해주라, 가서 거부하니까 또 2차로 또 보냅니다. 응? 한마디로 이 성의를 다해서 한번 불러가지고 안 온다고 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한번 부르니까 안 오니까 또 다시 가서 부르고, 그래도 안 되니까 또 부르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종들을 계속 보내서 지금도 초청하고 있다는 거죠. 성의를 다해서 모든 것을 결국은 나중에는 이제 안 되니까 아들까지 보냈잖아요. 예수까지 보내서, 응? 결국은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고, 인간이 와서 먹기만 하면, 인간이 와서 즐기기만 하면, 인간이 와서 믿기만 하면 다 될 수 있는 길을 열어놨어요. 그것을 갖다가 구원을 위한 잔치라, 구원을 위한 잔치. 이 구원을 위한 잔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복음을 말합니다. 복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복음이라는 것은 기쁜 소식. 사람들은 여러 가지 슬픈 일도 많고 괴로운 일도 많고 답답한 일도 많고 문제도 많은데, 오늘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해서 주님 앞에 나가기만 하면 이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 기쁜 소식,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고 모든 걸 다 이뤄놓고 와서 먹으라, 아니 잔치가 와서 즐기세요, 와서 잡수세요, 모든 것을 다 뷔페처럼 준비해 놓고 와서 먹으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천국이라는 거죠. 천국을 그래서 혼인잔치로 비유하는 것은 결혼할 때 손님들을 초청해서 잔치에 꼭 오소서 오소서 와서 마음껏 즐기세요. 마음껏 누리세요. 그런 거 똑같은 거죠. 그런데 오늘 보니까 왕의 초청을 다 거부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기 싫어했다. 이거는 인간의 어떤 이 감정을 드러내죠. 감정. 기분이 나빠서 나는 싫어. 가기 싫어. 한마디로 오소서 우리 주인님이 모든 준비를 다 해놓고 오셔서 마음껏 즐기세요. 오셔서 마음껏 누리세요. 나 싫어. 가기 싫어. 이렇게 지금 어떤 자신의 감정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것도 지금 누가 초청했습니까? 왕이 초청했다. 왕이 아들을 위해서 초청했는데 자기 감정을 드러내면서 나 기분 나빠서 안 가. 나 안 가. 이렇게 한마디로 오기를 싫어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부르는데 인간의 어떤 감정을 드러내거나 인간의 어떤 자신의 어떤 기분을 가지고 뭐 교회를 가고 안 가고 예수를 믿고 안 믿고 그거는 진짜 큰일 나는 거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아멘하고 순종하면 복인데 오기를 싫어했다는 것은 감정을 드러낸다. 감정, 자신의 감정을. 응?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기분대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불렀으니까 너무 감사해서 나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오늘 기분이 나빠서 못 가고 내가 오늘 뭐 기분이 안 좋아 하면서 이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고 돌아보지도 않는데 무관심. 사람이 그래도 좀 얘기하면은 사람이 좀 초청을 하면은 관심이라도 좀 가지고 갈까 말까 가볼까 말까 이래야 되는데 무관심. 아예 무관심했다고 그래요. 아예 무관심. 그래서 저들은 돌아보지도 않았다. 돌아보지도. 응? 와서 부르면은 그래도 뭔가 무엇인지 좀 알아보려고도 않고 돌아도 안 봤다. 세상에서 제일 암보다도 무서운 게 이 무관심이라는 거죠. 오늘날 세상이 지금 무관심 때문에 다 병들어가는 거죠. 관심을 가진 무관심. 이웃이 죽어가도 모르고 뭐 전부 세상이 지금 무관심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도 무관심하고 영적인 것을 사모하라고도 무관심하고 천국을 준다고 해도 무관심하고 사람들이 왜 그렇게 지금 무관심이 이게 가장 큰 병입니다. 이게. 그래서 구약에서는 문둥병, 문둥병자 같다. 문둥병자는 손가락이 잘라지고 발가락이 떨어져도 무관심, 모르는 거예요. 아픈지도 모르는 거예요. 손이 떨어져 나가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것처럼 자기가 죽어가는데도, 자기가 지금 멸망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도 무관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응? 그리고 자기 밭으로 자기 사업하러 오직 돈벌이에만, 사람들은 돈벌이에만 지금 관심, 돈벌이, 돈 버는 데만 정신을 팔고 돈에만 관심이 많아. 돈에만. 응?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영원히 사는 길이 있는데도 돈 때문에 나는 못 가요. 돈 벌어야 돼요. 응? 밭에 가서 일해야 돼요. 나 사업해야 돼요. 응? 이거 나 돈 벌어야 살아요 하면서 어떤 자기 밭으로 자기 사업으로 다 지금 관심 없이 하나님의 초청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데 다 바쁘고 다 엉뚱한데 마음을 뺏기고 살아가는 거죠. 동남아에서 원숭이를 잡는 법이 있대요. 원숭이를 잡을 때 호리병에다가 쌀을 넣어놓는데요. 그럼 원숭이가 손을 딱 집어넣어서 쌀을 잡는데요. 그러면은 이게 자기를 잡으러 오면은 빨리 빼고 도망가대요. 쌀을 한번 잡으면 절대 안 놓는데, 죽어도 안 놓는데, 자기 잡혀갈 때까지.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죠. 그 세상에 썩어질 것, 세상의 육신의 것 때문에 지옥 가는 것도 모르고 자기 지옥 가는 것도 모르고 그걸 안 놓는 거예요. 빨리 놓고 도망을 가야 되는데 도망을 안 가. 그거 한번 놓고는 거기서 빼지를 못하는 거죠. 우리 인생이 지금도 세상의 어떤 돈벌이에, 세상의 어떤 그런 일에 자꾸 마음을 다 뺏겨버리고 천국에 관심도 없고 하나님이 불러도 모르고 하나님 우리를 초청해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지금 예수님은 바로 오늘 비유로 지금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그 정도가 아니잖아요. 종들을 갖다가 자기를 초청하러 온 종들을 갖다가 핍박, 결국은 죽여버리는 거예요. 응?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화가 나서 군대를 보내가지고 군대를 보내고 다 멸해버렸잖아요. 심판하잖아요. 심판을 하잖아요. 심판. 마지막 때 심판이 그거라는 거죠. 주님이 부르실 때, 주님이 기회를 주실 때, 주님이 우리를 지금도 부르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기회가 있는 거죠. 우리 인생은 죽을 때까지 불러요. 죽을 때까지 기회가 있는 거예요. 사람은 죽을 때까지 기회가 있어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은 부르시죠. 종들을 보내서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해서 계속 부르고 계속 초청하는데 끝까지 거부하고 끝까지 무시하고 끝까지 자기 중심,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들은 나중에 심판을 받게 되고 멸망을 받게 된다고 오늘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7절에 보면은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은 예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치 아니하니. 응? 왕이 불렀던 사람들이 안 오니까 결국은 다 심판해버리고 다시 하나님은 늘 지금도 다시 시작합니다. 새롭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불순종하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 이 사람이 안 하면 다른 사람, 이 사람이 거부하면 다른 사람. 그래서 새로운 초청을 지금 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이거는 이제 유대인들이라고 보면은 다시 이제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그래서 이방인들을 부르신 거죠. 자, 이번 초청은 전과 달라요. 여기서 초청은 그래도 좀 초청할 만한 사람들을 가서 초청했거든요. 초청할 만한 사람들. 근데 이 새로운 초청의 기준은 복음이거든요. 이 복음. 이 복음은 여기 보니까 선한 자나 악한 자나 아무나, 아무나 하잖아요. 아무나. 누구든지 어떤 자격도 없어. 죄를 지은 사람이든지 선한 자든지 악한 자든지 뭐 잘난 사람 못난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가서 억지로라도, 그렇죠. 억지로라도 끌어다가 자리에 앉히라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새로운 초청, 이 복음은 지금도 어떻게 누구나 아무나 누구든지 가서 초청해서 자리를 채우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누구나 다 올 수 있는 거고 예수는 다 누구든지 다 믿을 수 있는 거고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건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구원받는 게 아니고 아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지요. 자, 반드시 예복. 그러니까는 누구든지 올 수 있는 곳이고 누구든지 믿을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예복을 입고 참석해야 된다. 예복이라는 것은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잖아요. 성경의 가르침과 이 가르침을 따라야 되고 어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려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나와야 되고 해야 되는데 예복을 입지 않고 왔다는 것은 거부하다. 성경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도 거부하고 그냥 뭐 나 교회 다니니까 나 예수 믿으니까 자기 식대로 믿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은 구원을 못 받습니다. 교회는 누구든지 올 수 있고 예수는 누구나 믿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반드시 예복이 한마디로 예수잖아요. 예복이. 그래서 반드시 예복을 입어야만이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고 이 예복은 누구나 다 준 거라요.
그러니까 주어서 예복을 입고 오시오 하고 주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복을 주었는데도 안 입어. 그래서 왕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고 그래서 가서 이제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한 사람이 11절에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언이로는. 아니 반드시 예복을 주어서 예복을 입고 들어오라고 했는데 왜 예복을 입지 않고 왔느냐? 예복을 입지 않고 온 사람은 한마디로 성경의 가르침도 안 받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도 불순종하는 사람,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교만이고 자기 식대로 믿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복을 입지 않았고 내 맘대로 하겠다, 내 뜻대로 하겠다. 아니 하나님 앞에 와서 우리가 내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왔으면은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고 이 잔치에 왔으면은 그 잔치의 법을 따라야 되고 거기에 모든 것에 맞춰져야 돼. 내 식대로 내 맘대로 이런 사람은 쫓겨나는 거죠. 그래서 예복을 입지 않고 온 사람을 이를 갖다가 묶어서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아버리라고 했어요. 바깥 어두운 곳 쫓아버리라. 응? 임금이 사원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거죠. 교회 왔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우리는 예수를 믿는 이유가, 교회를 나오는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성경의 가르침을 받으려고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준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려고 믿는 거고 살려고 오는 거지. 내 맘대로 올 바에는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올 바에는 뭘라고 교회 와요. 내 맘대로 올 거는 그거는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쫓아내버리라 하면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대. 하나님은 누구나 다 부릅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 누구든지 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하나님 여기서 추리는 거죠. 농사를 지을 때, 응? 마지막에 추수 때 보면은 알곡은 모아서 곳간에 들고 쭉정이는 불에 태워버리듯이 하나님 앞에 온 사람들을 갖다가 하나님은 택한단 말이에요. 택해. 그러니까는 택함이라는 것은 이 교리를 갖다 잘못하고 택함 받은 사람은 무조건 천국 가는 게 아니고 택함 받아서 무조건 구원받는 게 아니고 청함을 받아서 누구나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누구나 올 수 있도록 해가지고 거기서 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해서 너는 내 자녀야, 너는 내 백성이야, 너는 구원받은 자야 하고 하나님이 택하는 거죠. 이게 이걸 갖다 거꾸로 하면은 먼저 하나님이 택했다고 택함을 먼저 이야기하는 분들 있죠. 먼저 택했다. 그 택했으니까 한 번 택했으니까 영원히 천국 간다고 이렇게 말하는 그런 교리가 있죠. 이게 예정론이라는 것이, 그래서 장로교에서 예정론을 하는 예정론. 이 예정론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그냥 구원받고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언제든지 다 천국 갈 수 있고 언제든지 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 이거는 택함의 교리는 이거는 지금 뭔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오늘 성경에 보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대. 하나님은 누구나 다 구원받기 원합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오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다 구원받으시는 기회가 주어지요. 그러나 왔다고, 교회 왔다고, 응? 하나님 앞에 왔다고 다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가 가야 될 도리를 알고 하나님을 섬겨야 할 그걸 가르침을 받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 것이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자녀 되는 권세가 있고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준 적이 없다고 분명히 성경을 그렇게 말씀하기 때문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신앙은 정말로 하나님의 이 뜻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냥 무조건 하고 믿는다고 무조건 하고 뭐 하나님 앞에 나왔다고 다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 이단들이나 사이비나 이런 데는 어떻게 그 와서도 그들 택함을 받지 못하면은 구원을 못 받는 거죠. 많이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구원받을 사람들이 많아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죠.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은 우리에게는 늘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은혜라는 거는 값없이 준 거예요. 근데 이 은혜를 망각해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은. 내가 뭐 노력해서 받은 게 아닌데 하나님이 은혜를 값없이 주었는데 값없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셨고 우리 모든 죄를 다 용서해놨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희생해놨는데 사람들은 내가 얻은 것처럼 내가 뭔가 노력해서 얻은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못 받는 사람은 사단이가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은 사단의 밥이에요. 사단의 밥. 응? 그래서 은혜 못 받은 사람은 지금도 사단이가 계속 공격하는데, 오늘도 보니까 이 사단은요, 어떻게든지 올무를 놓고, 응? 어떻게든지 훼방을 놓고 방해를 하려고 합니다. 사단은요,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심지어는 예수님까지도 지금 와서 유혹을 하고 예수님까지도 올무에 놀리려고 하면서, 응? 가이사에게 세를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렇게 지금 와서 이제 유대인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가이사는 그때 당시 이제 그 로마의 황제인데 가이사에게 세를 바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기서 만약에 말을 잘못하면 이들은 그거 가지고 트집을 잡기 위해서 바치라도 트집 잡고 바치지 말라도 트집 잡고 둘 다 지금 트집을 잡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의 수법을 알기 때문에, 야, 쇳돈을 하나 가져와 봐라. 거기에 글이 뭐라고 써 있고 형상이 뭐라고 거기 있냐 그랬더니 가이사를 얼굴에 가이사가 새겨져 있고 가이사의 것이라고 거기 분명히 돈에다, 로마가 그때 당시 지배를 했을 때 로마의 그 황제 얼굴을 갖다가 돈에다가 이제 새겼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세상 임금의 통제를 받으면서 저들은 부끄러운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가이사의 그 얼굴이 그려져 있는 돈을 가지고 이제 예수님 앞에 오니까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야, 가이사 것은 가이사의 것이고 하나님 거는 하나님 거다. 응? 얼굴에 그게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못 드리는 게 아니고, 세금도 너희가 세상에 살면은 세금도 내야 된다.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으면 그 나라에 있으면 세금 내야 되고 하나님 앞에는 헌금해야지. 응? 가이사 얼굴 있다고 이거 안 하고, 응? 헌금 아니라 이것도 아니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보면 세금도 잘 내야 되고 헌금도 잘 해야 이게 정상인데, 어떤 사람은 기독교인들이 세금을 안 내가지고 요즘 보면 세금 안 내가지고 세금 포탈하는 사람 많고, 기독교인 중에도 세금을 안 내가지고 잘못되는 분들이 꽤 많아요. 세금 안 내가지고 불법으로. 그러니까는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백성의 은혜를 못 받으면 꼭 이 모든 것들이 이게 사단이 하는 짓에, 이 사단 짓에 속임을 받는 거지요. 세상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걸 구별을 잘해야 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 하나님 건 하나님 거, 이게 구별을 해야 되는데 오늘날 지금 보면은요, 세상은요, 가이사의 것도 띄어먹고 하나님 것도 띄어먹고 또 이 모든 이 물질이 뭐냐면은 지금요, 이 점쟁이들한테 어마어마하게 지금 우리 돈들이 다 흘러가고 있어요. 이상하게 지금 세상이 망하려면은 점쟁이들이 아주 그냥 판을 칩니다. 이쪽으로 지금 이 경제가 이쪽으로 지금 계속 이쪽으로 돈이 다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점점 점점 세상은 어두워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건 드려야 되는데 점쟁이한테 갖다 바치는 거예요. 뭘 물어보려고 하나님 앞에 와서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나 어려움 당하면은 어디 가서 점쟁이한테 물어보고 무슨 일 있으면 또 점쟁이한테 물어보고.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이 그러는 거는 이해가 돼요. 세상 사람들은 어쩔 수밖에 마귀가 자기 주인이니까. 그런데 믿는 사람들도 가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결국은 예수를 떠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잘 믿는 비결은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요구한 적이 없어요. 우리가 감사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예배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거고, 하나님 우리 보고 야 너희들 예배 드리라 하지 않았어요. 너희들 헌금하라 하지 않았어요. 너희들 교회 나와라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요 그냥 나를 믿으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이용해서 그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안 가도 되고 집에서 예배도 드려도 되고 뭐 안 해도 되고, 그게 아니지. 우리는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크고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찬송도 하고 봉사도 하고 이러는 것이지, 너희들 이걸 해야 돼? 해야만 구원받아, 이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를 망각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주를 섬기면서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는 우리가 노력해서 얻은 것도